타타대우 더쎈 거 갖고 왔습니다.
야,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예. 제가 얼핏 들었는데 마이티보다 더 세다 해서 더쎈으로.
예.
<laughs> 요거는 선호도에 따라 다르지만 이 차량은 그래도 대부분 영업용을 쓰시는데 많이 쓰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3년 형식이고요. 186마력에 1인 신조 완전 무사고고요. 주행거리 같은 경우는 약 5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참고로 3년의 무제한이기 때문에 AS까지 넉넉하게 남아 있으니까요.
예. 오.
엔진이나 미션 문제가 있다 그러면 타타대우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요.
네.
옆에 한번 보여드리면은 따로 도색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준수한 모습이 있고 요거는 저희가 교체해 드릴게요.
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카 캐리어라 해가지고 짐이나 갑바 요런 거 넣고 다니실 수가 있고요.
네.
옆쪽에 사다리가 올라가져 있고요.
네.
게이트 보시면은 살짝 까끌까끌해요, 표면이.
약간 wing body 만드는 그런 재질 같은데?
예, GIP 판넬.
아, 이게 철판이 아니고 GIP구나.
예, GIP 판넬이어서 뭐랄까 경량화 되어 있고 부식에도 좀 더 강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길이가 6m 20입니다.
야, 길다.
예, 3.5톤, 4톤에서는 요 정도 제원은 진짜 깁니다.
야, 이 정도면 메가트럭 초장축 사이즈잖아.
예, 그럼요. 넉넉한 짐을 실을 수가 있고요. 제가 이 차를 좀 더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오토 미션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ZF 오토 미션이고요. 그리고 더쎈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옵션이 에어브레이크예요. 예, 그래서 많은 짐을 실어도 좀 더 안정적으로 운행을 하실 수가 있다.
그쵸.
그리고 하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하부는 보시면은 일반 마이티랑 다르게 살짝 반짝거리죠.
아, 메인 프레임이?
예, 메인 프레임이 아무래도 더쎈 차량이 프레임이 부식도 좀 적어요.
예, 그러네.
신경을 좀 많이 쓰더라고요.
그리고 또 현대보다 대우가 좀 프레임이 튼튼하다 그래요.
예, 최대 적재량이 기본적으로 4000이었지만 3400으로.
그쵸. 네.
바닥을 보시면은 철판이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강한 만큼 저희는 구변을 해놔야지 자동차 검사가 잘 되기 때문에 이건 또 전차주분께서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그쵸.
예, 반대편 쪽 또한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날개가, 진짜 반듯해.
진짜 뭐 충격이나 이런 거 없이 잘 사용하셨다.